과연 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인공지능 챗봇은 비트코인의 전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자, 가장 먼저 물어보고 싶은 거, 너 나 알아? 얼마나 똑똑한데 너도 아냐고. 어? 제발. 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엄청난 걸 준비했어요. 아, 이걸 준비했다고 하기보다는 제가 아까 일하면서 요즘에 되게 핫한 OpenAI 회사에서 만든 프로토타입 인공지능 대화형 챗봇인데요. ChatGPT 요즘에 되게 핫하죠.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언론에서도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아까 일하다가 코딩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막혀가지고 아, 한번 이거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까? 제가 심지어 트레이딩뷰 pinescript 어, 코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대중적이지도 않은 언어인데 와, 물어봤 그냥 바로 거기서 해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거기서 저 소름 돋아서 조금 깊게 파고들어 봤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특히 저희 투자자들한테도 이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봤어요. 이게 전 단순히 이런 언어적인 거, 문학적인 거만 잘 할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컴퓨터 언어학에서도 얘가 이런 모든 코딩, 프로그래밍, 스크립트를 그냥 바로 알려줘 버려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개발자가 개발 잘하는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건. 자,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챗지피티한테 비트코인 분석을 해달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A few candlebonks later.
일단 가장 먼저 이거부터 물어보고 싶었어요. 참고로 얘는 영어로 써야 됩니다. 한글은 이제 이게 corpus라고 하거든요. 이게 말 뭉치. 이 에이아이들이 이거를 딱딱딱 잘라가지고 이거를 도출하고 분석하고 하는데 영어는 이게 쉬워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도 그 영어에 특화되게 만들어졌고, 근데 한글은 그냥 여기서 그냥 번역을 하는 정도래요. 그리고 한글은 받침이나 이런 게 또 많고 좀 언어학적으로 조금 더 복잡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정교한 구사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해야 돼요. 자, 가장 먼저 물어보고 싶은 거, Who's Tommy's Trading 티비? 너 나 알아? 얼마나 똑똑한데 너도 아냐고. 어? 제발. 오! 아, ChatGPT 너무 똑똑해. 나를 알아봐줘.
Now, Tommy's Trading T V is likely a YouTube channel or social media account operated by an individual named Tommy who provides information and analysis insight on trading and investing.
토미 트레이딩 티비는 아마도 유튜브 채널이나 에스엔에스 계정인데 운영을 누가 하고 있냐면 그 토미라는 개인이 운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토미라는 애는 이 trading과 투자에 대한 정보, 분석 그리고 통찰을 제공해 주는 사람이다. 야, 이런 뭐, 뭐 끝났지. 제가 아까 좀 소름이 돋았던 게, 저는 이제 얘가 이제 문학적인 용도로 많이 쓸 줄 알고 trading에 관한 시를 써달라고 했어요. 너무 길더라고. 그래서 제가 좀 짧게 써달라 하니까 한번 제가 똑같은 질문을 해볼게요. 얘가 매번 내가 질문할 때마다 다른 결과를 줄지 아니면 또 똑같은 결과를 줄지 되게 궁금하네요. Write me a short poem about trading cryptocurrency.
와. 어, 조금 비슷한데 좀 달라. 와, 달라. Trading in the crypto world where digital coins are bought and sold, the market's volatile up and down, but profits can be quite profound. Wow. You study charts, watch the trends, buy low and sell at highs, it depends. 와, 이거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번역은 할 수 있지만 이 시 자체가 여러분 rhyme이 딱 들리죠? 아, 이게 대충 번역을 해드리자면, 자, crypto 세상에서 trading하는 거는 디지털 코인이 사고 팔아지는, 시장은 쉽게 구부러지고 위로 아래로, 하지만 수익은 그만큼 깊어진다. 아, 이거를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이 시가 될 수가 없지. 아무튼 영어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창의적인 시인지 알 거예요. 아, 제가 사실 제일 소름 돋는 게 뭐였냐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그 pinescript 코딩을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평선 관련된 어, 뭐 지표 만든다고 하다가 막혔어요. 그래서 얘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설마 내가 지금 코딩하는 게 뭐 시플이나 파이썬이나 자바처럼 이렇게 대중적인 언어도 아니고 이 TradingView에서 제공하는 pinescript라는 언어인데 그걸 설마 알까? 근데 내가 처음에 물어봤어. 너 pinescript 아니? Do you know Pine? 한번 물어보자. Are you familiar with pinescript provided by TradingView? 이렇게 물어보니까 Yes, I'm familiar with PineScript래. 그리고 pinescript가 뭔지 설명을 해주고 마지막에 물어볼 거 있어 물어봐. 여기서 물어볼 거 있어 물어봐. 안 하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코딩 하던 거를 여기다 그냥 복붙을 했어요. 내가 이거를 그 주석으로 단 거 좀 지우고요. 어! 아이고, stop generating. 와! 내가 이거를 그 질문도 안 넣었거든요. 이거를 그냥 넣었는데 이게 어떤 지표인지 그냥 말해줘. Inputs to customize the type of moving average. 제가 이평선 관련된 지표라고 했잖아요. 와, 이걸 어떻게 바로 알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최근에 코딩했던 스크립트를 그대로 여기 복붙을 했어요. Here's a script code in pinescript. 자, 여기에 pinescript 코드가 있어. Is there any way that I can improve this? 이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개선하는 방법이 있을까? There are few improvements that can be made. 야, 개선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개선사항, 어, switch M A type. 두 번째, 어, 세 번째, 아, 그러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인간이 인간의 창조물한테 배우고 있어. 저는 여기서 개선사항 알려줄 줄 알았거든요. 아까는 이거 그냥 지가 코딩을 해주더라고. 지금은 안 해주네. 아까는 얘가 여기서 그냥 코딩을 이렇게 해준다니까? 왜 이번엔 안 해주지? 아무튼 지금은 지금 서버가 바쁘다 그래가지고 좀 연산력이 많이 드는 코딩 같은 애들은 지금 조금 버벅거리네요. 근데 아까는 진짜 너무 빨리 얘가 코딩을 쳐주는 거야. 자, 이제 물어봐야죠. 비트코인 분석을 해달라고. 자, 제가 가장 먼저 얘한테 비트코인 어, 기술적 분석해줘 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얘가 자기는 language model, 그러니까 언어 처리하는 모델이라서 자기 선에서는 그 다른 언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차트가 다른 언어잖아요. 그런 건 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투자 충고까지 해주네. 그래서 이건 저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 그럼 너가 잘하는 언어 기반으로 한번 비트코인 분석해봐. Can you analyze Bitcoin market based on the text? The future of Bitcoin market based on... 어, 한번 분석을 해줄래? 이 텍스트를 가지고 물어보겠습니다. As an A I language model. 아씨, 치시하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 특히 금융산업은 더 그렇대요. The future of the Bitcoin market is uncertain and subject. 비트코인 시장의 미래는 불확실하고 주관적이며 예측 불가 변수들이 너무 많다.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비티씨 long or short. 아! 아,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해. I cannot provide financial investment advice. 금융적인 조언 같은 건 할 수가 없대요. 에이아이 language model이라서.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얘한테. 제가 요즘에 하려는 게 이 trading 시장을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을 해서 에이아이 같이 학습을 시켜서 그 모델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내가 얘한테 물어봤어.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냐 물어보니까 얘가 하나 하나 세세히 다 말해주는 거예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이제 TensorFlow라는 이제 그 파이썬의 라이브러리가 있거든요. 딥러닝 라이브러리. How can I integrate TensorFlow with pinescript? 실제로 얘랑 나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어요. 물어보고 얘가 답변을 주는 거에 내 질문이 있으면 거기 또 물어보면 얘는 그 전에 질문을 주고받았던 그 내용을 기반으로 계속 답변을 해줘요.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줘. 이렇게 해봐라. Train your TensorFlow model and export it. 일단 TensorFlow로 모델을 만들고 그거를 빼서 pinescript에 넣어라. 그러니까 중간에 인간의 인풋이 있어야, 있어야 되는 거잖아. So you mean there should be human manual input in between? 자동으로 PineScript에서 TensorFlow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지 물어봤는데 그거 안 된다네요. 아직까지는 PineScript에서 그런 기능을 제공해주지 않는가 봅니다. 중간중간에 사람의 수작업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그래, 알겠어. 아, 그럼 이거 물어볼까? 엘리엇 파동 대해서? 한국에서 엘리엇 파동 가장 잘하는 트레이더일까요? 여기서 갑자기 토미라고 하는 것도 이상하다. <laughs> 어, 안, 더, 예, 안 되나요. 트레이더 랭킹 관련된 거는 어, 데이터가 있, 있지도 않을 뿐더러 자기는 그런 거 관심 없다네. 하긴 여기서 뭔가 우리가 원했던 답을 얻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죠. 여기서 만약에 어 얘가 여기서 어 long이야 short야 이러면은 그것도 말이 안 되지. 정말 똑똑합니다. 예. 아까는 심지어 내가 뭘 물어봤냐면요. 내가 이 기술적 분석과 에이아이를 같이 접목시키는 거를 연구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냐, 어떤 연구를 해야 될까 물어봤거든요. 하나하나씩 다 말해주더라고. Time series analysis 하고 딥러닝 알고리즘은 씨엔엔이랑 RNN, Convolution Neural Network랑 Recurrent Neural Network가 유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LSTM, 이거는 나 대학원 때도 나온 건데 Long Short Term Memory Network. Time series에는 얘네들이 가장 적합한가 봐요.
Feature engineering 하고, 이거는 뭐 어느 모델링 하든 제일 필요한 거고, Hyper Parameter Tuning 모르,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뭐 Backtesting and Evaluation. 아무튼 필요 이상의 스텝들을 줬어요. 예, 이걸 좀 더 세분화해가지고 물어보면 더 자세히 알려주겠죠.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을까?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이 통제되고 있는 거 같냐? 자, 인플레이션은 아주 복잡한 현상으로 정말 수많은 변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경제 성장률이라든지 통화 정책이라든지 수급 이런 거 영향을 받는데, 뭔가 얘가 수학적인 모델을 하지 않네요. 그냥 언어네. 그냥 텍스트 가지고만 하네. 하긴 그게 되면은 금리가 언제까지 오를까 물어볼까요? 연준이 언제 금리를 그만 올릴까? 하, 이것도 교과서에 나올 법한 거잖아. 하긴 이번 오월, 뭐 올해 겨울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 거 바랬어? 그런 거 바란 내가 바보지. 딱 그 제롬 파월 의장 입에서 나올 법한 말을 하고 있네요. 파월 의장은 이제 이거 제 챗지피티로 연설문 써야겠어. 똑같이 너무 수많은 변수들이 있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며, 이 타이밍과 금리 조절 페이스는 주관적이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여러 가지 예측 불가한 이벤트와 변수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 하... 한국말로 뇌동 매매에 대한 시를 써줄래? 아, 너무 많이 물어봐도 안 돼. 아직 그래도 인류는 희망이 있는 것 같네요. 제 직업이 언젠가 <laughs> 없어지겠지만 어, 당장 내일 없어질 것 같지 않네요. 예. 하긴 여기서 비트코인 바닥이니 물어봤는데 아직 바닥 아니야. 어? 뭐 칠 케이까지 갈 거야. 이렇게 말하진 않을 거 아니야. 뭘 바랬니 토미야. 당연하지. 내가 유튜브 각 뽑는다고 무리해 봤네요.
A few candlebonks later.
근데 느낀 점이, 야, 정말 이 기술의 발전에 대한 속도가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빨라지고 가속화가 되고 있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인간들이 얘랑 대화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대화를 하는 걸 가지고 얘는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얘랑 대화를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얘는 그걸 가지고 또 학습을 해요. 더 보충을 하는 거야. 그러면 뭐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달 뒤면 또 지금의 두 배로 똑똑해져 있을걸요? 어, 이 년 후면은 어, 감히 상상도 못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전 좀 약간 두려워요. 진짜로 이 정도의 속도로 발전이 된다면은 어, 충분히 이 인류를 위협할 수 있는 어, 존재가 되지 않을까. 이게 생각나네요. 스티브 잡스랑 스티브 호킹스 있죠. 정말 저명한 브레인들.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그분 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말을 했대요. 미래에 인류가 멸망한다면 그거는 전쟁도 아닌 환경오염도 아닌 인공지능일 것이다. 에이아이의 발전을 우리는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세상을 떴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어느 정도 좀 공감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별로 큰 움직임이 아직 안 나와서 아직 고점 만들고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고점이나 저점이 좀 뚫리면은 좀 업데이트 할 만한 게 생겼을 텐데 아직까지는 방향이 나오기 전이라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방향 나오면은 비트코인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라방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하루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성투! 하세요.